이 책을 지은 이는 프랑스 니옹에서 태어났어요. 파리 근교에서 살았는데 취미는 그림 그리기였대요. 작품으로는 마녀의 선물, 클로레의 구두, 공주님이 또 달아났다 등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구수한 라디오 동화랑 할머니랑입니다. 오늘 제목은 멍청한 세마녀들입니다. 한 아이의 꾀가 너무 기발하네요. 잘 들어보세요. 준비됐나요? 네, 할머니도 준비됐어요. 아주 무섭고 못된 세 명의 마녀가 집채만큼 아주 큰 두꺼운 책 속에 살고 있었어요. 책 표지는 검붉은 가죽으로 덮여 있고 높다란 두 집 사이에 끼어져 있었어요. 세 마녀의 이름은 비크카라, 보스카라, 파트카라였습니다. 마녀들은 아침으로 새기풀과 독살을 넣은 스프를 먹고 빗자루를 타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길에서 혼자 노는 아이들을 보면 잡아다가 책 뒤에 있는 새장에다 가뒀어요. 마녀들은 나중에 잡아먹으려고 아이들을 오동통하게 살을 찌웠어요. 책 바로 옆집에는 꼬마가 살고 있었는데 이름이 랭이었어요. 랭은 세 마녀가 정말 무서웠어요. 꼬마 랭을 쳐다보기만 하면 우와, 금발머리에 예쁘게 생긴 꼬망이네? 디저트로 먹으면 참 맛있겠다. 어느 날 엄마가 랭이에게 말했어요. 엄마 아빠가 시장에 다녀올 테니 동생을 잘 보고 있으라. 랭은 어린 동생을 돌보는 게 참 귀찮았어요. 전쟁놀이를 하는 게 더 재밌었거든요. 랭이 혼자서 노는 동안 동생 노주는 아장아장 걸어서 집 밖으로 나갔어요. 어쩌죠? 동생 노주는 얼마 못 가서 마녀에게 잡혀서 새장에 갇혔어요. 랭은 동생 울음소리에 창밖을 내다봤더니 이미 늦었어요. 노주야, 울지 마. 오빠가 구해줄게.
랭은 다급히 외쳤어요. 하지만 꼬마 혼자 책 앞에 다가갔다가는 마녀에게 잡힐 게 분명했어요. 랭은 이웃집 이 층에 사는 목수 아저씨네로 달려갔어요. 아저씨, 아저씨, 톱 좀 빌려주실래요? 랭은 아저씨에게 부탁을 했어요. 여기 이 톱밥을 다 치우면 빌려주지. 아저씨가 말했어요. 랭은 톱밥을 다 치우고는 톱을 빌려 책 앞으로 갔어요. 마녀들이 문 앞에 세워둔 빗자루를 슥싹슥싹 윗부분과 아랫부분을 잘라 짧은 몽땅 빗자루를 만들었어요. 야, 마녀들아, 꼬마 랭이 길에 혼자 있다. 랭이 창문 뒤에 숨어 소리치자 마녀들이 달려나왔어요. 빗자루를 타려던 비크카라는 깜짝 놀라 이것 봐, 우리 빗자루가 작아졌어. 그렇지 않아. 너희들이 너무 큰 거야. 랭이 창문 뒤에서 외쳤어요. 맞아. 우리가 새기풀 수프를 너무 많이 먹었어. 보스카라가 훌쩍했어요. 어서 작아지는 주문을 외우자. 파트카라가 말했어요. 세 마녀는 주문을 외웠어요. 수리수리 마수리, 우리가 빗자루를 탈 수 있을 만큼 작아져라, 작아져라. 그러자 마녀들은 점점 작아졌어요. 키는 작아졌는데 몸은 뚱뚱한 채 그대로여서 여전히 무섭게 보였어요. 랭은 고민하다가 안 되겠어. 다른 방법을 써야 해. 다시 이웃집 삼 층에 사는 바느질 아주머니를 찾아갔어요. 바느질 아주머니, 작은 원피스 세 벌만 만들어주세요. 네가 불을 지펴서 먹을 것을 만들어주면 나도 만들어주지. 바느질 아주머니는 검은 천으로 원피스 세 벌을 만들어 주었어요. 랭은 창문 뒤에 숨어 소리쳤어요. 이야, 마녀들아, 나 꼬마 랭이 길에서 혼자 놀고 있다. 그 소리에 마녀들은 후닥닥 책 밖으로 달려나왔어요. 우와, 이것 봐, 원피스잖아. 보스카라가 큰 소리로 말했어요. 우리한테 딱 맞을 것 같아. 파트카라도 싱글벙글했어요. 마녀들의 붉은 원피스는 낡아서 여기저기 구멍이 났었거든요. 새 옷을 보자 마녀들은 얼른 갈아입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서로를 보면서 주문을 외웠어요. 수리수리 마수리, 우리가 원피스를 입을 만큼 살이 빠져라, 빠져라. 그러자 마녀들은 살이 쑥쑥 빠졌어요. 금세 검고 작은 원피스를 입을 수 있게 되었어요. 이제 마녀들은 작고 말라서 바람이 불면 날아갈 것 같았어요. 하지만 냉은 조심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마녀니까요. 그래서 이웃집 사 층에 사는 자물쇠 아저씨를 찾아갔어요.
랭은 이런 과정들이 힘들었지만 노즈를 생각하면서 꾹 참았어요. 아저씨, 조그만 열쇠 세 개만 만들어주세요. 여기 있는 열쇠들을 반짝반짝하게 닦아놓으면 만들어줄게. 자물쇠 아저씨가 말했어요. 꼬마랭은 열쇠들을 닦아주고는 열쇠 세 개를 받아왔어요. 그리고 열쇠를 책 앞에다 갖다 놓고 창문 뒤에 숨어 소리쳤어요. 야, 마녀들아, 나 꼬마랭이 길에서 혼자 놀고 있다. 밖으로 나온 마녀들은 열쇠를 보더니 좋아했어요. 그동안 목에 걸고 있던 열쇠가 너무 무겁고 큰 것이었거든요. 마녀들은 큰 열쇠를 버리고 작은 열쇠를 목에 걸었어요. 랭은 큰 새장 열쇠를 주머니에 넣으며 말했어요. 내가 생각하기엔 너희들이 사는 책은 너무 커. 잘못하면 너희들이 길을 잃을지도 몰라. 그 말을 들은 마녀들은 주문을 다시 외웠어요. 수리수리 마수리 책이 작아져라 작아져라. 마녀들의 몸집이 작아진 만큼 목소리도 조그맣게 들렸어요. 곧이어 크고 두껍던 책이 보통 책만큼 작아졌어요. 마녀들은 책 속으로 쑥 들어갔어요. 랭은 재빨리 책 위에 올라가 뛰었어요. 마녀들은 책 안에 갇혀서 납작해졌어요. 꼬마 랭은 새장에 갇힌 아이들을 구하러 달려갔어요. 마녀에게 잡혀간 아이들은 랭을 보자 기뻐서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랭은 노즈가 갇힌 새장문을 열었어요. 다른 새장도 다 열어줬어요. 마침내 노즈의 손을 잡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다른 손에는 마녀들의 책을 들고요. 무사히 로즈를 구해온 랭은 가끔 마녀 책을 꺼내보곤 했는데 긴 갈고리 손톱과 부리부리한 눈, 툭 튀어나온 코는 조금은 무서웠어요. 책 속에 있어도 마녀는 마녀니까요. 친구들 잘 들었나요? 무서운 마녀들에게서 동생 노즈를 구한 용감한 오빠잖아요. 랭이 동생을 구할 수 있었던 건 용기와 지혜였겠죠? 아마도 랭은 책을 많이 읽었나 봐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놀이터나 공원 같은 데서 혼자 놀지 말아야겠어요. 혹시 마녀가 나타나면 큰일이잖아요. 여러분은 구수한 라디오 동화랑 할머니랑을 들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디제이 소담이었습니다.